네, 안녕하세요. 화성 시민 여러분, 시민신문 윤미 기자입니다. 이번 주 뉴스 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20회죠.
네, 네.
벌써 시간은 모처럼 빨리 가네요. 첫 번째, 이거 어제 저희가 제보 왔는데 취재를 해서 오늘 기사를 나갔습니다.
네.
화성시에 이제 동물보호센터가 있어요. 남양 동물보호센터인데 화성시에서 직영하는 건 아니고 위탁 운영하는 데인데, 이제 화성시에서 이제 서신면 홍범리에 사시는 분이 집 앞에 강아지, 쬐그만 강아지 3마리가 누가 버리고 갔다고 해서 이제 그거를 이제 자기 키우고 싶은데 집에 고양이가 있어가지고 못 키워서 이제 이쪽에 이제 화성시에서 운영하는 데가 있으니 반려가족과가 또 있잖아요.
네네. 음. 그렇죠. 네네.
화성시에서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이쪽에서 연락을 해서 가져가서 이제 좋게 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나중에 이분이 CCTV를 확인해보고 너무 화들짝 놀라서 제보를 해주신 상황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하면은 포획하는 그 직원분이 강아지를 너무 폭력적으로 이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좀,
그래서 포획한 과정에서 이제 문제 제기를 하시는 거고, 이제 화성시는 이게 이제 그러니까 공공기관에서 하는 거라고 너무 말이 안 된다라고 이제 문제 제기를 하면서 성명서까지 발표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이제 취재를 해봤어요. 영상도 보고 그랬는데 여기 이 사안의 모든 사안의 문제는 매뉴얼이 없다라는 겁니다.
네네. 그렇죠.
매뉴얼이, 그런데 저희가 이제 취재를 해보니까 매뉴얼이 있어요. 경기도와 농림부에서는 이제 최근에 너무 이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지침으로 내려온 부분이 있는데 화성시에서 그거를 놓쳤던 것 같고, 결정적으로 이거를 위탁 운영을 하는 보호센터에서도 그 부분을 몰랐던 것이 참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네네. 음.
그래서 이제 기사는 이제 저희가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래서 전문가 쪽으로 인터뷰를 좀 해봤어요. 그래서 화성시의 이승주 반려가족위원회 위원장이 있습니다. 이 위원장님이랑 아까 통화를 했는데, 매뉴얼은 당연히 존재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포획할 때에 이것이 맹견인지 아닌지 아기 어린 동물인지에 따라서 이거를 절차 다른 거고, 그리고 사실상 그 방법이 있대요.
네. 다른 거고, 예, 예.
원래는 좀 가두고 간식으로 유인을 해서 이렇게 해서 다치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제 자기도 그 영상을 보고 소리를 질렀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기사와 동영상은 저희 시민신문 홈페이지와 유튜브에 통해서 보시면 되고, 그래서 저도 취재를 해봤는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화성시는 지금 동물보호센터 직영 타당성 조사를 지금 용역을 진행 중인 상태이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9월 달에 타당성 조사 결과가 끝나면 이제 입지를 어디로 할 것인지의 직영에 대한 이제 계획 프로세스를 밟아 나갈 것인데, 그때 또 이제 사실은 주민 반발이 심할 수도 있고 그럴 때 좀 이게 잘 진행이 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게 다, 이게 아무튼 참 그렇게 버리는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타지에서 와서 버리는 경우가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니, 유기견 관련해서는 할 얘기들이 다들 많으실 거예요. 이게 다 이 보호소에 있다가 결국은 또 이게 안락사 쪽으로 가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알고 있거든요.
정부에서는 10일이래요, 매뉴얼이.
네.
근데 화성시에는 30일 동안 일단 데리고 있다가 한다고 하는데, 참, 다음에 그 전문가분 모셔서 이런 현안이나 앞으로 그런 부분을 좀 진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두 번째는 저희 궁평항 풍어제를 엄청 크게 이렇게 좀 행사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가 이제 권 PD님이 주말에 일요일 날 가셔서 유튜브 실시간으로도 보시고 하셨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래서 어땠는지 좀.
저희가 라이브로 중계도 했었었고요. 지금 현재 뭐
근데 이거 썸네일 너무 잘 뽑으신 거 아닌가요? <laughs> 뭘 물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예. 예, 칼을, 예, 예, 칼입니다.
칼이죠? 썸네일이 날이 갈수록,
그리고 들고 계신 게 이제 그 뭐냐면 작두입니다.
아, 작두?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사안들이 봤을 때도 저도 좀 되게 신기했고, 흔히 접할 수 없는 그런 사안들이라, 이런 거를 영상으로 담은 제 자신이 조금 자랑스럽기도 했어요.
예. <laughs> 아, 바다도 직접 나가셨네요.
<laughs> 네. 네네, 바다도 나갔었고요.
보니까.
거기에 떼빼라고 해서 거기에 이제 음식물과 그리고 그 소원을 담아서 어쨌든 태우는 그런 그 의식을 치르고 있고요.
와. 예. 아, 떼빼라는 걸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바다에 띄우는 건가요?
그렇죠. 여기 뒤쪽에 조금만 보시면 배가 아마 동그랗게 만든 게 있는데 그걸 이제 띄우고 불태우고 이제 주변에 이제 이렇게 농악하면서 예, 노는 그런 문화가 지금 그대로 남아 있는 거죠.
아, 예. 예. 거의 처음 아닌가요? 이렇게 영상으로 담겨진 건 아니겠죠?
그렇게 저희 화성에서는 아마 그렇게 흔하진 않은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올해로 10회째인데, 한번 저희도 좀 되게 좋은, 한번, 저도 사실 한 번도 못 가봤는데, 그리고 그 주민분인가 어느 분 인터뷰를 했는데 풍어제를 하고 나서 한 번도 사고가 나지 않았다.
네. <laughs> 네네. 네, 회원분하고 인터뷰를 했었었는데요. 한 번도 사고가 이후로는 큰 사고가 없었다.
네.
그전에는 좀 있었는데 이런 얘기를 하셔서 이 효과가 있는지는 좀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그 역할은 하고 있다라고 믿고 계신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저 무당분을 한번 좀 뵙고 싶은데 만나줄란가 모르겠네요.
<laughs> 네.
<laughs> 인터뷰 좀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세 번째 기사인데요. 저희 화성시에서 굉장히 뜨거운 감자고 저희 신문사에서 되게 집중해서 보고 있는 사안 중에 하나죠.
네. 네, 네.
화성시의 그 500톤 쓰레기 소각장을 이제 증설하는 부분에서 아주 뜨거워요.
500톤. 네.
이게 왜 뜨겁냐면 이게 이제 화성시장 정명근 시장님의 소통 그 뭐지?
네.
그 홈페이지가 있어요.
방침에도 이걸 다 공개하겠다고 또 천명하셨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 시민 소통 광장이라고 해서 이제 시장님한테 다이렉트로 민원을 올려서 1,500명인가 이상 이제 그걸 받으면 시장님이 직접 답변하는 시스템이 있단 말입니다.
네네. 음.
근데 거기에 이제 한 몇 개월 전부터 계속 올라오는 게 비봉 소각장 반대의 주민분들이 집단적으로 지금 민원을 올리고 있어요.
네네. 아.
왜 그러냐면 거기 근처에 비봉면 그 주택 분양이 돼서 이분들이 2025년에 입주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예요.
네네. 네네.
그래서 사실 이 계획을 그 전 분양 당시에는 몰랐던 부분이죠. 계획이 세워지지도 않았었고, 근데 이제 과정에서 지금 이렇게 추진되고 있으니까 주민분들이 지금 연일 민원을 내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이 부분이 지금 사실 선정이 되진 않았고 선정위원회에서 계속 지금 심사를 하고 있고, 지난 3월 30일 날 비봉 후보 지역인 세 곳, 비봉면, 팔탄면, 장안면 이 세 곳을 현장 답사를 한 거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결과물을 제가 매일 들여다보고 있는데 아직 안 올라와서 아까도 전화드렸더니 지금 저 외근 중이라서 전화를 못 받아서 이제 그때 나온 결과는 저희가 못 봤습니다.
음.
하지만 이제 이게 선정이 되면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인 거예요.
그렇죠.
이제 주민 공람부터 해서 환경영향 평가부터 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사실은 더 <laughs> 어려운 과정이 남아져 있는데,
조만간 또 설명회 같은 게 잡혀 있지 않나요? 어떻습니까?
아니, 없습니다.
아, 그래요?
없습니다. 그 설명이 지금 다른 사안이고, 어쨌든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집중 취재해서 계속 이제 기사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음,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네요. 네 번째 기사인데요.
그러게요.
제가 이분 25년 만에 집 밖으로 처음 나온 경험을 해본 사람은 흔치 않죠.
네.
그렇잖아요.
아, 그렇죠.
그죠? 저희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이분은, 제가 인터뷰한 분은 태어나서 집 밖으로 나와보지 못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가끔씩은 나오셨겠지만, 그래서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초중고도 못 나오셨죠.
네.
슬프지 않나요? 이분 인터뷰했던 내용 중에 제게 인상 깊었던 거는 그분이 집에만 있었을 때 장애인이 자기에게 세상에 하나만 있는 줄 알았대요.
네.
그런데 이제 집 밖으로 나와서 보니까 이렇게 많은 장애인들이 있다라는 것에 너무 자기가 깜짝 놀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분을 인터뷰를 해서 저희가 이제 그분이 이경희 화성 장애인 누릴 인권센터 대표님인데 어떻게 이런 장애인 인권을 하게 됐는지 궁금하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분 의견을 인터뷰를 해서 기사를 썼던 내용인데 한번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분이 그 전에 결혼 전에도 마포 FM 뭐 이런 데에서 장애인 그런 코너를 운영을 하면서 장애인 인권, 여성 장애인 이런 이야기를 하셨던 분이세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저희 앞으로 저희 유튜브에서도 채널을 개설해서 얘기하기로 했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과 연계해서 할 거니까 장애인 인권, 장애인 당사자 이야기가 저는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기사는 좀 확인하시면 되고요.
네.
저거 괜찮나요?
예, 괜찮습니다.
다음은 저희 장안리 도당굿인데 도당굿 했던 행사를 유튜브에서 다녀오셨죠.
네.
근데 이게 좀 조회수도 꽤 많이 나오고 572회인데 이게 그 장안리에서 하는 오래된 어떤 당 제사 뭐 그런 건가 봐요?
그렇죠. 조회수도 꽤, 그러니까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예. 그렇죠. 계속적으로 해오고 있는
네.
그 제사, 당제사인데,
예.
뭐 예전부터 가령 뭐, 그, 뭐라 그래요. 전쟁에 나가는, 가령 월남전 참전하셨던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 예, 있으실 때 거기에서 뭐 공동체들이 모여서 그런 제사를 통해 가지고 안녕을 빌고 이런 걸 계속 해왔던 곳이고, 그게 일환으로 이제 장안 1, 2, 3리에서 같이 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네. 장안할 때, 예. 아, 당제사군요.
그래서 네네, 그렇습니다.
저는 사실 저도 이런 거를 접해보질 못해서 직접 보진 못했거든요? 근데 한번 궁금하긴 하네요.
네네. 화성에 저도 굉장히 다양한 모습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게 돼서 저도 굉장히 뿌듯하고요. <laughs> 앞으로 시민 여러분들께 더 많은 자료를 좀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좀 있습니다.
근데 예. 이런 게 사실은 뭐지? 지역의 기록적인 부분에서나 이런 데 되게 의미가 있잖아요.
네네.
아직도 서부권에서는 이렇게 신도시에는 사실 이런 문화가 없는데 서부권 이렇게 농촌 지역에서는 이렇게 제사를 지내고 굿을 하는 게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
저건 소머리인가요?
네, 소머리로 이제 제를 지내고 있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저희 뉴스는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이번 주에도 저희 지금 취재할 것들이 되게 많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좀 오늘도 라이브로 지금 주민참여예산위원회에 그런 어떻게 돌아가는지 위원님들 허락도 다 받고 한 상황인데 화성시에 굉장히 중요한 그것들을 결정할 수 있는 위원회가 지금 운영되고 있어서 위촉이 오늘 됐거든요.
빡빡한데.
그래서 네, 예.
주민참여예산위원회인 거죠?
전체 저희가 3조 2천 정도의 예산인데 그 중에 일부긴 하지만 주민들이 이제 참여할 수 있는 예산에 위원님들이 그걸 심사도 하고 그다음에 의견도 내고 이런 걸 하게 됩니다.
이번에 그 주민참여 예산을 선정된 게 59건인가요?
50.